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 김병주입니다. 2022년 복된 새해 맞이하고 계신가요? 올 한 해 소망하신 모든 일을 이루시길 기원합니다. 사실 저는 연초부터 조금 바쁘게 하루하루를 보내는 중입니다. 국회의원이라는 본업과 함께 우리 더불어민주당의 대통령 후보이신 이재명 후보님의 대선 승리를 위해 뛰고 있기 때문인데요. 이 후보님과 미래를 그리고 준비해 가면서 영국의 전 수상 윈스턴 처칠의 말이 떠올랐습니다. 과거의 일을 과거로만 처리해버리면 우리는 미래까지도 포기해버리는 것이 된다. 그래서 정리해 보았습니다. 국회의원 김병주의 2021년입니다.
2022년 3월 치러지는 제20대 대통령 선거에서 한반도의 운명이 결정됩니다. 2021년 8월 이재명 경선 캠프 국방안보위원장으로 경선 승리에 기여. 2021년 11월 더불어민주당 대한민국 대전환 선거대책위원회 평화번영위원회 부위원장, 국방정책위원회 상임공동위원장, 세대공감위원회 공동위원장, 미래경제위원회 수석부위원장으로 임명. 다가오는 대선에서 제4기 민주정부를 창출하여 새로운 5년을 시작하겠습니다. 대한민국 대전환을 이루고 더 밝은 미래를 향해 여러분과 함께 뛰겠습니다.
이곳은 국회 국방위원회 제자리입니다. 국회의원으로서 가장 기본이 되는 활동이 바로 이곳 상임위원회에서의 의정활동일 텐데요. 지난 2021년 저는 이 국방위를 비롯해 운영위원회와 예산결산특별위원회에서 활동했습니다.
법률안 대표 발의 29건, 대표 발의 29건 중 가결 6건, 21대 국회 대표 법안 가결률 5위. 투잡예비군법, 예비전력의 획기적 발전에 새로운 역사가 될 것입니다. 청문회 도덕성 검증 비공개법, 인사청문회를 공직 역량과 공직윤리 분야로 분리 실시하여 공직자 검증을 내실화할 것입니다. 재난지원금 지급, 코로나19로 인한 국민의 정신적 고통을 통감하며 재난지원 수준으로 지급될 필요성을 제기하였습니다.
새 시대에 걸맞는 산업이 필요합니다. 그 대표적인 분야가 바로 우주입니다. 저는 육군미사일 사령관 시절부터 미사일로 우주시대를 앞당기자는 비전을 가지고 우주시대의 중요성을 이야기했습니다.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 아마존의 제프 베이조스, 버진 갤럭틱의 리처드 브랜슨 등 최근 세계 부호들이 앞다퉈 우주산업 선점에 나서고 있습니다. 지난해에는 사상 처음으로 민간인으로서 구성된 우주관광단이 우주궤도 여행에 성공하기도 했죠. 다른 나라의 민간 영역 우주 개발을 보면서 저는 국회의원이 되어서도 국가적 우주 분야 개발을 연구했고 더불어민주당 우주항공방위산업 TF의 단장으로 임명되었습니다.
2021년 5월 22일 42년 만에 한미 미사일 지침 해제. 대한민국의 우주산업은 이제 겨우 걸음마를 시작한 수준입니다. 그동안 우리의 발목을 붙잡던 한미 미사일 지침도 해제된 지금 속도를 높여야 합니다. 현역 군인으로서 복무할 때부터 품고 있던 우주에 대한 관심과 중요성, 새로운 우주 망원경으로 확장된 시야만큼 대한민국의 우주산업 발전을 위해 국회의원으로서 더욱 경주하겠습니다.
국민과의 소통은 주권을 위임받은 정치인의 의무입니다. 저는 유튜브, 페이스북, 블로그, 인스타그램 등 다양한 SNS 채널을 통해 여러분과 직접 대화하고자 하였습니다. SNS 소통으로 부족한 부분은 방송 출연, 세미나 등으로 채워나갔습니다.
유튜브 채널 주블리 김병주 구독자 24,000명 달성, 총 조회수 100만에 돌파. 김병주와 시사타파 TV 안보도 이재명이다 방송. 안보도 이재명이다는 이재명 후보의 국방, 안보, 통일, 외교 정책을 제대로 알리기 위한 프로그램입니다.
앞으로도 국민의 하나된 안보 여론 형성을 위해 꾸준히 노력하겠습니다. 지난해 저희 활동 어떻게 보셨습니까? 초선으로서 아직은 부족한 부분이 많습니다. 하지만 국회에 처음 입성했던 그날의 마음 역시 아직 잊지 않고 있습니다. 다른 사람이 닦아온 쉬운 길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저 김병주만의 새로운 길을 만들기 위해 정면을 응시하고 집중하며 한 걸음씩 내디디고 있습니다.
올해는 조금 더 속도를 내어보겠습니다. 옳은 방향을 향해 걸어가겠습니다. 더불어 올해는 대한민국이 운명의 갈림길에 놓인 대통령 선거가 있는 중요한 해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후보를 위해 안보 분야에서 최선을 다해 돕겠습니다. 그래서 이재명 후보가 만들 사기 민주정부가 한반도 평화와 번영을 실현하기 위해서 힘 닿는 데까지 열심히 뛰겠습니다. 같이 갑시다. 감사합니다.